너, 도지, 나나.
음. 엄마 코골이가 너무 심해?
응?
그래.
도지된 엄마, 걔는 아파.
음, 음.
정구, 고, 꾸베, 니나,
엄마 자면 아빠 와? 꿈에 나왔어. 응, 아빠 꿈에 나왔어?
제,
은채도 나왔어.
응, 키우, 응,
음. 시우도 나왔어? 오, 그렇구나.
제, 제,
봄솔아, 은채랑 시우랑 또 누구 있어?
할미, 응,
할머니가 있어, 거기에?
하랑이, 하랑이.
저, 토지,
아, 할머니를 하람이라는 거야.
응, 하랑이.
토지,
봄솔아, 정우 오빠도 있지 않아? 아, 정우인가 그냥?
응.
정우는 없어? 정우? 정우는 없어?
어,
정우는 아웃 of 안중이야?
네.
우리 봄솔이는 정우한테 무관심하구나.
아빠, 토지 담나나.
응. 아빠 고기 참 많아?
어.
어, 어디 고기가 참 많아?
토지는, 응, 고, 고, 토지대, 무, 하두, 하두, 응, 테, 테, 응,
저기 가면 많어. 아빠 거기 가볼게. 음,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가야 돼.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렇구나.
음, 음,
꼭 가볼게. 음,
제, 제, 음, 음,
음. 이렇게 가는 거야, 봄솔아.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음,
아, 그렇게 가는 거야.
네.
음, 음.
아빠, 다시 또.
아빠 또 다시 가봐?
응.
알았어. 우리 봄솔이가 알려준 대로 가볼게.
아빠, 저기, 저기,
음, 소세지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제, 제, 하두, 하두,
음, 하트, 하트, 하트 하고 갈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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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알았어. 우리 봄솔이가 알려준 대로 갈게.
응,
봄솔아, 이제 엄마랑 자러 가자.
고마워.
하나,
아빠 뽀뽀하고 와. 응.
봄솔이 아빠 뽀뽀 할 거예요?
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아빠?
봄솔아, 이제 엄마랑 자러 가자.
하나,
아니야. 자러 가자.
먼저 이제 코 자자.
우와, 빠빠.
빠빠. 어우.